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글귀죠. 살면 살아진다. 숨통이 띄인다. 이 시간을 잘 견디자. 어, 이 구절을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게 참 짧은데도 어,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특히 힘든 시간을 보낼 때 어쩌면 이런 말들이 큰 힘이 되기도 하잖아요.
그렇죠. 뭐랄까 막막할 때 붙잡게 되는 그런 거요. 그래서 오늘 이 견딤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살면 살아진다. 아, 이 말부터 시작해 볼까요? 이게 그냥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진다. 이런 뜻일까요?
음, 물론 시간의 힘도 무시할 순 없죠. 근데 저는 그보단 그 살아가는 행위 자체에 좀 더 주목하고 싶어요.
살아가는 행위요?
네, 우리가 숨 쉬고 뭐 먹고 자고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 있잖아요. 이런 걸 계속하는 것 자체가 음, 상황을 바꿔나가는 어떤 힘이 된다는 거죠.
아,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변화의 시작이다.
네, 뭐 그런 뉘앙스죠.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살아있으니까 뭐라도 달라질 수 있다. 이런 희망 같은 거요.
그렇군요. 그럼 다음 구절, 숨통이 트인다. 이건 어떤 순간에 말하는 걸까요? 아주 극적인.
그럴 수도 있겠지만 음, 오히려 되게 사소한 순간들 아닐까 싶어요. 정말 물에 빠졌다가 겨우 고개 내밀고 쉬는 첫 숨, 딱 그런 느낌이요.
아, 정말 작은 거네요.
네, 예상 못한 친구의 연락이라던가 아니면 길 가다 본 예쁜 꽃 한 송이, 뭐 그런 것들이죠. 중요한 건 이런 작은 순간들이 계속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. 놓치지 않는 거.
그런 작은 기적들이 모여서 다시 숨 쉴 힘을 준다는 말씀이시군요.
그렇죠.
그럼 이제 마지막, 이 시간을 잘 견디자. 이 견딤은 그럼 뭘까요? 그냥 참는 거?
우리가 보통 견딘다 하면 좀 수동적인 이미지를 떠올리잖아요. 그냥 버티는 거. 근데 여기서는 조금 더 뭐랄까 적극적인 선택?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적극적인 선택이요? 견디는 게요?
네, 마치 폭풍우 속에서 나무가 쓰러지지 않으려고 뿌리를 더 깊게 내리는 것처럼요. 이 상황을 내가 통과하겠다라고 마음먹는 용기 같은 거죠.
아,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버티는 거랑은 느낌이 확 다르네요.
그렇죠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게 분명히 있어요. 인내심이라든가 감사함이라든가. 그 시간은 절대 헛된 게 아니라는 거죠.
네, 그 견디는 시간 속에서 성장한다는 거군요. 근데 사실 힘들면 진짜 혼자라는 생각 많이 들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 고립감이 정말 힘들죠. 근데 기억해야 할 게 지금 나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비슷한 무게를 지고 살아가고 있거든요.
보이지 않는 연결 같은 건가요?
네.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또 조용히 응원하는 그런 연대감. 그걸 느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죠.
혼자가 아니라는 생각.
정말 그렇겠네요. 아, 그리고 힘든 시간을 지나면서 오히려 사소한 것들이 더 소중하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. 뭐 따뜻한 차 한 잔이라던가.
맞아요. 역설적이죠? 어려울수록 그런 작은 것에서 오는 위안이나 기쁨이 더 크게 다가오거든요. 그게 또 살아갈 이유가 되기도 하고요.
네네. 그게 바로 성장의 씨앗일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모든 실화 속에는 분명히 성장의 가능성이 있어요. 나비가 되려면 번데기 시간을 거쳐야 하잖아요. 그런 거죠. 우리를 더 단단하게 또 지혜롭게 만드는 시간인 거예요.
그럼 이 어둠이 계속될 것 같아도 결국엔 빛이 온다고 믿어도 되는 걸까요?
그럼요. 터널 끝엔 빛이 있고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오잖아요. 반드시 옵니다. 근데 그 빛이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. 아주 서서히 밝아오죠.
아, 서서히.
네. 그래서 지금 느끼는 아주 작은 위안이나 희망, 그게 바로 새벽 빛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렇다면 중요한 건 큰 변화가 아니라
네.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낸 것, 그 자체를 아주 큰 승리로 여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.
아침에 일어난 거, 뭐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넨 거, 포기하지 않은 거, 이게 다 엄청난 승리인 거죠. 스스로 축하해줘야 해요.
네. 오늘을 견뎌낸 내가 바로 내일을 맞이할 힘을 얻는 거군요.
맞습니다. 한 걸음씩 천천히 가더라도 괜찮아요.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다 의미가 있으니까요.
오늘 정말 이 짧은 글귀 속에 담긴 깊은 의미들을 잘 짚어주신 것 같아요.
정리하자면 결국 이 견딤이라는 건 단순한 버티기가 아니라 시간을 믿고 작은 기적에 감사하고 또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희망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거죠.
마지막에 성경 구절 언급도 잠깐 있었잖아요. 마태복음. 미래 걱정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라는 메시지인데 이것도 지금 우리가 나눈 견딤의 태도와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네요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삶에서 견뎌냄을 통해 혹시 예상치 못하게 얻었던 성장의 경험이 있으신가요?
그리고 만약 지금 무언가를 견뎌내고 계시다면 여러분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작은 기적은 무엇인지 잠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